전체 내가 판매되고 있는 모든 상품에 동일하게 공지. 예를 들어서 가장 쉬운 예로 추석 전후로는, 전후로는 택배사들이 일정이 휴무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공지 있죠.
예. 어,
고객님, 추석 전 물건을 받고자 하신다면 며칠까지의 주문에 한해서만 저희가 배송 처리를 해드리고 그 이후의 주문에 대해서는 몇 월 며칠 날 일괄 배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음,
라는 그런 식의 공지를 띄울 때에 쓰는 폼이에요, 얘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당장에 급한 건 아니죠.
오케이.
그럼 이제 인트로예요. 인트로는 지금 다섯 가지 이게 있어요.
네.
요거는 내가 보면서 나랑 맞는 거를 고르면 돼요.
음, 어머. <laughs> 아니, 학생이, <laughs> 학생이 리액션 해도 되죠?
바, 방망이지만 나와요. <laughs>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판매자 소개는 말 그대로 내가 파는 사람이 누군지, 네가 뭐 팔 거니 얘에 대한 간략한 설명이에요.
네. 음, 네. 음, 네.
보면은 이거 두 개 같은 경우는 사진으로 그걸 보여주는 거고, 요거는 약간의 텍스트를 이용해도 돼요.
어, 어, 맞습니다.
예, 근데 그, 그 텍스트나 이런 거는 자기의 재량껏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여기 가이드라는 게 원래 가이드의 개념이 얘들아 이 틀을 넘지 마 라고 주는 가이드거든요.
네. 음, 음. 어, 네.
그렇다면 틀을 넘지 말라고 주는 가이드라면 색상이라든가 약간의 요, 아, 요 넘지 않는 가이드 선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재주것의 스킬은 부려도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건들 필요 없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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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본인 재량인 거죠.
오케이.
근데 처음에 그런 스킬이 없다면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사실 이 가이드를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대표님이나 뭐 오빠도 그렇고 포토샵에 능숙하지 않다면 뭐 요 정도 내 상품의 이미지와 맞는 걸로 요 라인의 색상 정도 바꾸는 거, 그리고 뭐 글씨체를 조금 바꿀 수 있는 거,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시는 거고, 지금 보시면 차이가 조금씩 있어요.
네. 음, 음, 오케이. 네.
이 차이가 뭐냐면
음,
뒤에 얘네들은 동일해요. 사진의 위치가 앞뒤에 바뀌어 있는 게 있고, 그리고 여기는 두 개 있는 거.
음.
근데 앞에 두 개가 달라요. 두 개 차이 뭔지 혹시 아세요?
어, 그, 이, 여기 누르면 이건 하나고 이건 양쪽은 양쪽으로 빠져들어가서 링크 걸렸어요.
뭔 소리예요? 뭔 소리예요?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여기 두 개가 지금 다른데.
다시, 다시.
자, 얘랑 그리고 얘랑.
음. 한 번만 더요.
자,
<laughs>
얘랑. 오빠도 알겠어요? 두 개 차이가 뭔지? 응?
한 번? 비교해서 한 번만 더. 안 보이는데?
아, 볼 때 딱 다르잖아요.
<laughs>
얘는 로고가 있고, 얘는 로고가 있고, 얘는 로고가 없잖아요.
어디, 어, 어, 아, 로고라고 봐요. 그래서 그 서체 차이인 줄 알았더니, 오케이. 어, 오케이.
얘는 첼로걸이라는 자기의 brand name을 썼고, 얘는 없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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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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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예.
이게 꼭 brand name이 지마켓에서 내 브랜드를 확신할 수 있, 있어야 할 브랜드가 있다면 얘를 쓰는 게 맞는 그렇지 않다면 얘를 써도 무방하다 이거예요.
의미가 없다. 음, 음, 이거 센데, 어, 아, 음, 네.
그러니까 G마켓 내에서는 그런 것들이 허용이 다 되니까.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옵션이 이렇게 있어요.
음, 와우.
가이드 되게 많죠. 그러니까 내가 폭넓게 선택을 하면 되는데 이것도 사실은 이렇게 되어 있긴 하지만 어, 고객들한테 정보, 정보를 줄 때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네, 네. 음,
상품의 이름, 가격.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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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요 윗라인은 가격이 다 빠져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건 그러면 언제 쓰냐.
음,
요런 걸 쓰는 경우에는 전 상품의 가격이 동일할 때.
아,
네. 무슨 얘기죠?
네.
전 상품이 다 만 원일 때에는 동일한 가격이기 때문에 얘네가 쓰여질 거지만 아마 물건을 판매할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흔치 않을 거예요.
어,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요네들을 쓰는데 제가 우선 대표적으로 자 보세요.
네, 네. 음, 음, 네,
또 물어볼 거예요. 얘를 이렇게 보는 것과 얘를 보는 건 분명히 차이가 있죠.
네.
두 개 중에 어느 게 더 효율적일까요? 얘랑 얘.
요, 오른쪽이요.
어, 맞아요. 월 찍으셨죠?
아니요, 그, 교육을 들었습니다.
어, 맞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야 지루함을 페이지에서 느끼지 않기 때문에 고객들이 조금 더 내 페이지에 오래 머물러 수 있어요.
음, 음, 네, 네,
오래 머물러 수 있다는 건 하나 살 거 두 개 살 희망이 높다는 거죠. 어.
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가이드가 이렇게 있어요.
음,
이렇게 있는데 방금 거를 예를 들게요.
음, 어, 어.
내 상품이 다섯 개예요. 근데 그 가이드는 두 개밖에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개 더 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피에스디 파일이니까, 해서 여기 선택을 공삼하고 공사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공오가 한 다음에 밑에 거는 지우든지 크롭을 해가지고 붙이는 거라서 총 세 장으로 연결시키는 거.
음. 음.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요. 아니, 이거를, 이것 때문에 저희 그 옛날에 직원들도 저한테 질문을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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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얘네가 가이드를 줬을 때 제가 그래서 아까 전에 왜 품질 지수를 다 인쇄하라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용량만 넘기지 않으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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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다면, 아, 제가 시범으로 보여드릴게요. 이건가? 뭐였지? 느려서, 느려서. 얘가 느려서.
음, 음, 음. 뭐 정당한 길에 가고 있구만.
음. 음. 제이피지 파일로 할 때 용량을 적게 저장하시는 법은 다들 아시죠?
음.
두 분 다.
웹.
그러니까 웹에서도.
Save as web으로 저장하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웹에서도.
우선은 이걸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 이 진짜 느리다, 진짜.
음, 왜 그러지? 갑자기 그것 때문에 그래, 그것 때문에.
아. 자, 얘를 보여드릴게요.
와. 네.
예를 들어서
음.
자, 여기 보면은 피에스디 파일 얘는 지금 하나잖아요.
음. 네.
근데 이거 하나도 사실 이거 뭐 이렇게 다양하게 사진을, 아, 아까 제가 이제 보여드리는 걸로 해드릴게요. 그게 속 편하겠다.
음.
그게 더 빨리 쉬-, 이해하실 것 같아요. 이게 뭐였지? A 가로 여기 있구나. 이게 모니터를 두 개 쓰다가 하나 쓰면은 정말 죽어버릴 것 같아요.
음.
답답해가지고.
음.
응, 그죠? 어. 자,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해서 우선 얘, 얘의 페이지를 늘리세요. 지금 보면은 삼십 점 삼사, 이십오 점 칠오잖아요.
음. 음.
넉넉하게 널리, 늘리세요. 그럼 밑으로 늘어났죠. 그 다음에 여기 가이드에서 여기 선택을 누르면 이거 두 개 있어요.
음. 음.
컨트롤 눌러서 그냥 복사하세요. 아, delete가 아닌데. 어디 있어? 어. 그래서 그냥 끌어내리시면 돼요. 끌어내리셔가지고 그냥 여기 A 파트에 있는 거 가기. 이렇게 해서 그냥 맞춰서 넣으시면 돼요. 여기에다가.
야.
그러니까 이게 대표님 같이 대부분 이거를 파일을 세 개로 만들어서 합치더라고요. 이미지를 사람들이. 그래서 제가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작업하는 거가 있어요. 이 라인 이렇게 확대하면 맞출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맞추시면 돼요.
오케이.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아까 거기서 어떻게 해요? 한 번만 더 한번 봐줘봐요.
몰려.
그래서, 어, 길이를 늘- 늘린 다음에, 그 다음에,
어, 잠깐만요. 에프 십이 어딨어요? 아, 진짜 느려.
음, 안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 천천히 해줘요.
아, 알겠어요. 제가 천천히 해드릴게요. 자, 다시 처음으로, 처음이에요.
응, 응. 오케이.
자, 여기에서 컨트롤 알트 씨를 눌러서 와이드랑 height 어디서 이제 늘리는 거예요.
오케이, 이거 알아. 응.
이십오 점 칠오보다 내가 얼마만큼을 지금 작업량에 넣을지 모르고 우선 나중에 줄이면 되니까 넉넉하게 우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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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 잘못했다. 죄송해요.
응, 저, 아니, 저거 누르면 되니까. 컨트롤 알트 제이.
오십, 요거 맞춰주시고, 자, 이제 하세요.
음, 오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자, 얘를 이제 확대를 해야죠.
됐어요.
확대를 하고.
네, 네. 백 포인트로 놓고, 응,
이 상태에서 보면 항상 가이드에 보면 윗선 위에 요 바가 따라다녀요.
응, 오케이.
그러면 얘 두 개를 복사를 하세요.
두 개를, 오케이.
예, 두 개를. 다섯 개일 경우에, 예, 복사를 하시고, 항상 제가 일 번에 바가 있다 그랬잖아요.
아, 이거랑, 아, 이거 하나, 이거 하나니까. 네, 네.
일 번 바에 있는 요걸 지워야 돼요.
지우는 거구나.
왜냐면 이거는 중복이 되면 안 되는 거니까.
오케이, 응, 응,
이미지가 아닌 가격 안에 있는 두 개를 빼고, 그 다음 요 두 개를 밑으로 끌어내리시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요 라인을 맞춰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서는 라인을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확대를 좀 하셔가지고
음, 음,
이렇게 해서 라인을 맞추는 거죠.
네.
이렇게. 다섯 개니까 하나 더 복사해서 밑에 두면 되겠죠.
야, 네.
이렇게 해서 작업 하나 더!
다섯 개, 한 번 다섯 개 할 때 어떻게 해요?
이 번에 있는 거 하나 더 하면 되죠. 어, 또 하나 더 끌어내리면 되죠.
두 개를 같이?
아니, 하나만.
하나만?
음.
어, 네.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면 웹페이지에서 놓았을 때 모든, 그러니까 지금 인트로든 옵션이든 뭐 어드밴티지든 디테일이든 간에 모든 파일 하나하나의 용량은 지마켓 옥션은 오백을 넘으면 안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있죠.
어, 넘었네.
여기 용량 넘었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줄여야 할 것 같아요.
그쵸? 그러면은 퀄리티를 조금 낮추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요 퀄리티를 조절하는 거 있거든요.
네.
Very high로 해도 돼요. 그럼 확 줄죠.
음, 네.
삼백이십오로. 이렇게 해서 조절, 조정하시면 하셔도 돼요. 어, 이렇게 하면 무리 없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되고, 자, 이제 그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하나 보시면 상품이 많을 경우 이거를 내가 굳이 쓰고 싶다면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이제 사용을 하시면 되시고, 아니면은 그냥 여섯 개짜리 이런 거 있어요.
네. 음, 오케이. 음, 그니까, 저,
이런 거 쓰셔도 돼요. 이런 거 할 때는 다섯 개 하고 얘만 감추면 되겠죠. 폴더를.
음, 음,
음, 그런 식으로 하셔도 되시고, 뭐 또 이렇게 했는데 뭐 열두 개다. 그럼 아까처럼 동일하게 또 복사해서 끌어내려와서 하시면 되시고.
네. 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오빠가 되게 유용할 거예요. 의류할 때. 음, 의류할 때 색상 선택 하라고, 예, 옆에다가 놓고, 예, 요것도 의류인데 색상 선택 할 때 사용되는 거.
아, <coughs> 나도 좋겠다. 검정, 밤색, 소탈, 이렇게.
요거는 사실은 요거는 상품이 한 개, 두 개일 때 외에는 안 쓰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중복이잖아요.
음,
어, 왜냐면 상세, 상세 설명 페이지가 밑에 있을 건데 이거는 엄연히 상세 설명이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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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래서 상품이 너무 옵션 수가 많은데 얘가 또 계속 올라가게 되면 그 페이지 자체 내를 모, 피씨는 괜찮지만 모바일상에서 로딩할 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모바일을 염두에 둔다면 이런 페이지는 안 쓰는 게 맞는 거죠.
네.
예, 이것도 아까와 같이 의류는 의류가 한 개의 이름에 뭐 여섯 가지 색깔이 있을 때, 뭐 아홉 가지 색깔이 있을 때 이런 식으로 폼을 이용하시면 되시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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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경우는 이런 거 보통 식품에서 많이 쓰거든요. 식품 같은 경우에는 뭐 아시아 소스 이래가지고 굴소스, 엑소 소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해요.
음. 어.
예, 예.
음.
그리고 그냥 아시아 음식 하나 깔고 이런 식으로.
음. 질문이 있는데요.
네.
지금 이제 요거로 간단히 비유를 하자면 이게 하나 이제 피에스티피로 나왔어요.
네.
나오면 이거는 다 텍스트, 텍스트를 해서 눌리면 다 옮겨질 것 같고요. 지, 그 크기, 어, 어, 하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가이드라인이 이렇게 있습니까?
네. 지우고 하면 되죠. 네. 네. 있어요.
그러면 지우고 가져와서 끌어당겨도 되는 거예요?
네.
그럼 그 위에다가 덮어 써도 되는 거고?
네. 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네. 알투로 하시면 걔네가 만들어 놓은 가이드에 사진이 속하게끔, 예, 할 수 있잖아요.
똑 들어가게, 음. 맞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 원래 역시 여기 보면은 또 이거 사, 그 저희 직원이 옛날에 지원했던 건데, 지금 요거를 여기를 예를 들면 위랑 밑에가 가격이 다르죠.
음. 네. 음.
예.
맞습니다. 예.
어떤 상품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퍼센트 할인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음. 음.
왜냐면 이 이, 삼 퍼센트의 할인율은 제가 나중에 또 얘기를 드리겠지만 나중에 쓸 때가 있기는 한데, 여기에 굳이 이, 삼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도 아닌데 할 필요 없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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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는 이거 지워버리면 돼요. 이런 거 지워버리고 요거만 이렇게 단독으로 써도 돼요.
그치.
예.
음, 음. 오케이.
굳이 얘네 가이드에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해서 이렇게 할 필요 없고요.
오케이.
퍼센테이지가 좀 애매한 경우 있잖아요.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아니라 뭐 사십일 퍼센트 이런 경우에는 퍼센트를 그냥 굳이 안 쓰셔도 상관이 없어요.
음. 네.
대신 여기에 얼마 얼마 해주시고, 여기에 그 가이드 보면 여기 할인선으로 줄이 쫙 그어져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정도만 기재하셔도 무리가 없고요.
음. 음,
지금 내가 동일한 상품이에요.
음.
동일한 상품인데 가격차가 그냥 소재에 따라서 조금 차이가 있는 거예요. 왜 옷 같은 거 보면은 어떤 거는 혼용이 있고 어떤 거는 완전 백 퍼센트 면인 경우인데 디자인은 똑같은 경우 있잖아요.
음. 음, 음, 음.
그런 경우가 만약에 여기 옷이 들어갈 경우에는 여기 설명을 넣을 때 역시나 또 밑에 상세 설명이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여기다가 막 구체적으로 설명을 넣거든요.
음.
안 봐요, 아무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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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차피 상세 설명 볼 거기 때문에. 그냥 중복으로 간략하게 뭐, 음, 넣는다거나, 뭐, 마, 마린 유, 마린 티셔츠 이런 거 할 때는 뭐, 마린 티셔츠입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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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상품은 뭐, 면 백 퍼센트 간략하게만 써놓고 상세 페이지로 활용하는 게 맞아요.
오케이. 네.
음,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세 개, 두 개의 조합형 혹은 세 개의 조합형의 옵션을 쓸 때예요.
오케이.
두 개의 조합형과 세 개의 조합형은 아시죠?
음.
네, 물론, 네, 물론.
그 모자랑 티랑 뭐 이렇게 같이 파는 거
예를 들어서
아,
그런 묶음
아니에요.
아, 아, 예,
파성이겠죠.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뭐 그런 식으로 뭐 여기는 뭐 티셔츠, 스커트, 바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파는 스-, 티셔츠 세 개, 뭐 이런 식으로, 응, 그런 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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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되도록이면 안 쓰는 게 좋아요.
안 쓰게. 음, 헷갈려요.
어, 헷갈리는 것보다는 내가 노출을 하는데 깎아먹는 점수가 많아요.
음, 오케이.
어, 그래서 되도록이면 안 쓰는 게 좋은데, 그래도 특히 의류 쪽은 되게 많이 쓰일 거예요, 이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활용해서 쓰시면 되시고, 공통 설명은 꼭 들어가는 게 좋아요.
음, 네. 음. 디테일이에요, 이게?
아니요, 공통 설명.
아니, 공통 설명. 음,
일명 상품의 특성. 내가 판매하고 있는 상품의 특성.
음,
아, 대표님이 이거 카드 지갑 팔잖아요.
예,
이 상품은 어, 가볍게 휴대하기 좋습니다라는 게 첫 번째 특성이 될 거고, 두 번째, 이 상품은 참 좋은 가죽이에요.
음, 오케이. 음,
세 번째, 선물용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음, 오케이.
그렇죠.
네.
그런 걸, 왜냐면 이 상품은 하나인데 색상이 세 개라고 해서 디테일 컷을 다 설명이 동일한데 디테일 설명을 세 개 동일하게 넣으실 거예요?
음,
그럴 필요 없다는 거죠.
음, 음,
그렇다면 어드밴티지를 맨 위에 놔서 전체 상품에 대한 간략한 특징을 설명해주고 여기 해줬기 때문에 그 밑에는 이거에 대한 상세 이미지만 넣으면 이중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죠.
네,
음. 그런 식으로 해서 활용을 하시면 되시고, 만약에 특, 이거를 쓰시다 보면 나는 정말 머리를 쥐어 짜냈는데도 불구하고 특징이 세 개까지 안 나와.
네, 음, 네, 네,
그럼 두 개만 하셔도 돼요. 하나만 해도 되고요. 굳이 이걸 다 꾹꾹 채우면 좋겠지만 채우지 않아도 무방하다는 거.
음, 음, 네,
아, 저 옛날에 직원들 이것 때문에 엄청 질문을 많이 해가지고 엄청 혼났었거든요, 애들이.
음, 음, 음,
<laughs> 돌대가리냐고 막 이러면서 제가. 음. 디테일 컷이 돼 있어요.
네,
디테일 같은 이 표 상태 같은 경우에는 활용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돼요. 뭔지 아시겠죠?
음, 네, 예, 음,
사이즈예요. 요거를 가지고 이따가 또 페이지 하나 또 활용할 수 있는 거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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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다 넣으셔도 되시고 아니면 이거를 활용하셔도 되시고. 근데 원래 의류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보통 의류 옷 사이즈 가이드로 많이 나온 건데, 의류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가 먼저 나와야 되는 게 아니라 상품이 먼저 나와야 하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애들은 거의 쓸 일이 거의 없어요.
그쵸.
그래서 얘네들인데 이제 문제는
음,
아까 얘기한 것처럼 의류인데 한 가지 상품
음.